반갑습니다. 이 실물로 보니까 너무 좋네요. 너무 좋고 우리 줌으로만 보다가 어, 짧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쉽게 가르치는 선생 넘버원 이지훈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요건데 어, 제가 퍼스널 브랜딩 그 공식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공식에 대입해서 제 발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년 전통, 오천만 부 판매, 오십만이 선택한 그 개념원리 인강의 온라인 일타 강사로 대한민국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수학을 수학교육 석사, 자기주도학습 교수, 실제로 제가 강연했던 모습입니다. 이십오 년 경력의 노하우로 쉽게 이지 가르칩니다. 가르칠 훈. 그래서 이지 훈입니다. 야. <laughs> 그래서 쉽게 배우니 이해가 되고, 이해가 되니 재미가 있고, 재미가 있으니 점수가 오릅니다. 쉽게 가르치는 선생 넘버원 이지 훈입니다. 아, 이게 저의 퍼스널 브랜딩 공식을 그대로 대입해 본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한번 풀어봤고요. 오 주간의 성과입니다. 오 주간에 저희가 맹렬하게 책을 읽었잖아요. 첫 번째, 제가 이제 네 가지 목표를 세웠는데 네 가지 책을 완독을 했습니다. 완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블로그 포스팅을 네 개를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미션을 제가 정확하게 다 했습니다. 했고요. 아, 정말 힘들었어요. 아시잖아요. 우리 다, 다 같이 했잖아요. 일주일에 페이지가 왜 삼백 페이지가 넘어가. 아, 아, 이백 페이지까지는 어떻게 해보겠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하여튼간 그래도 다 약속을 했기 때문에 했습니다. 두 번째는요. 제가 회사에 유튜브가 있었습니다. 개념원리에서 저를 제 강의 찍은 것을 회사에서 다 올려줬는데 이거 안 되겠다. 음, 저는 이 독서문을 통해서 내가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라고 해서 이지훈의 일타 강사 티비라는 유튜브를 개설했습니다. 어, 제 개인 유튜브를 개설했고 실제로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이 구독, 좋아요, 알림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혹시 빠뜨리신 분들한테 어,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한번 이지훈의 일타 강사 티비를 쳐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했고요. 그 다음에 다섯 명의 예비 일타 강사를 육성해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이 오 주간, 오 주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게 실제 일어난 거고요. 제가 이십오 년 경력으로 아이들을 가르쳤는데 이제는 그 노하우를, 쉽게 가르친 노하우를 어, 후배 강사들한테 이렇게 후배 강사를 육성하기 위해서 일타 강사 연구소를 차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후배 강사들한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 다섯 명의 예비 일타 강사들 지금 육성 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아, 제가 첫 번째 책을 썼습니다. 올해 삼월 달에 나왔습니다. 제목은 일타 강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오 년 경력을 그대로 녹아낸 책을 제가 직접 쓰면서 느꼈던 게 책 쓰는 게 참 좋다. 그래서 두 번째 책을 쓸 수 있는 이 독서 토론을 통해서 용기를 또 얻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책 초고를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오 주간의 성과, 오 주 안에 이뤄냈습니다. 자, <laughs> 아, 요구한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앞으로의 계획, 머리 쥐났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뭐냐면, 어, 제가 <laughs> 현, 저는 칠십 년 개띠입니다. 어, 만으로 아직 오십은 넘지 않아, 만으로 사십구 세입니다. 생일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오십 대부터 출발합니다. 그래서 이 개념원리 인강 개인 매출 오십 대에 이루고 싶은 꿈입니다. 백억 달성하고 싶은 개인 매출입니다. 그래서 최고치는 십억까지는 해봤습니다. 근데 이젠 백억 올해 어, 이제 뭐 거칠 것이 없습니다. 백억 매출, 이건 목표니까 어, 다루고 싶고요. 두 번째, 일타 강사 연구소를 통한 열 명의 일타 강사 만들기. 실제 백 명으로 했다가 이건 너무 허망할 것 같아서 똘똘한 열 명만 키우자. 열 명만 십 년이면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열 명의 일타 강사를 만들기를 목표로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열 권의 책을 집필을 하고자 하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것은 마지막 퍼스널 브랜딩 공식이 있다. 조현신 대표를 보고 자극받은 겁니다. 일 년에 한 권씩 십 년 동안 썼더니 열 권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한 권을 썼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두 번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오십 대 지금, 지금 만 사십구 세니까 오십 대 충분히 할 수 있겠다라는 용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열 권의 책을 쓰자라고 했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수학, 수학 디지털 교재 집필. 그냥 수학 교재가 아니라 요즘은 어, 에이씨, 그다음 애프터 코로나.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의 시대에는 디지털 시대이기 때문에 수학도 변할 것이다, 교재가. 그래서 디지털 교재를 한번 만들고 싶다. 수학책을 열면 거기서 모바일을 딱 찍으면 어, 풀이가 탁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개념을 딱 찍으면 어, 설, 선생님, 선생님이 톡 튀어나와서 영상을 설명해주고, 이런 교재를 한번 만들고 싶다라는 또 꿈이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수학 가상현실 아카데미를 설립하고 싶습니다. 요즘에는 집에 비대면 시대입니다. 언택트 시대고, 그래서 학원 안 가더라도 요즘은 그게 현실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집에서 가상현실을 꾸며놓고 아이들을 그냥 이거 쓰면, 안경을 쓰면 입체 그냥 교실로 들어가는 겁니다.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전부터 꿈꿔왔던 건데 이번 계기로 인해서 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상현실 아카데미를 어, 설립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십 대 아주 벅차게, 굉장히 벅찰 것 같죠? 지나고 와서 깨끗하게 육십이 딱 되면, 제가 육십이 딱 되면 은퇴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막둥이가 지금 열한 살이거든요.
어, 걔가 내가 육십이 되면 걔가 스무 살이 됩니다. 우리 막둥이 딸인데 제가 아이가 고삼, 고일, 막둥이 열한 살 셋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막둥이까지 성년을 딱 시켜놓고 저는 은퇴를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육십 대 이후부터는 과감하게 아내와 유네스코 세계유산 약 천백 개가 있습니다. 세계여행을 갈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 여기 페루의 마추픽추인데 뭐 이집트의 피라미드, 뭐 이런 스핑크스, 세계 문화유산을 어, 돌 겁니다. 천백 개면요, 아, 일 년에 뭐 한 열 개 가더라도 어마어마하게 평생 다니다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내랑 같이, 같이 고생한 새 아이를 키우는 우리 아내와 같이, 같이 뭐 사제 틀어서 애들한테 물려주지 않고 다 쓰고 갈 겁니다. 죽을 때까지 여행하다가 어, 가고 싶습니다. 저의 육십 대 이후의 어, 계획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오 주간의 어, 하이업이죠. 하이업. 그 다음에 파워 리딩입니다. 하이업 파워 리딩. 어, 여기 김혜원 생각나는 강사님 죄송합니다. 없습니다. <laughs> 그때 <laughs> 여기 계시는데 어, 같이 아, 오 주간 어떻게 지낸지 모릅니다. 근데 하이업 이 제목이 저를 확 끌었습니다. 그래서 다섯 권의 책을 읽었잖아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결단을 했습니다. 두 번째 시작을 했습니다. 세 번째 결단을 하고 시작을 했더니 스위치가 됩니다. 그렇게 생활에서 바뀌다 보니까 퍼스널 브랜딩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퍼스널 브랜딩을 공식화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첫, 첫 번째 말씀드렸던 퍼스널 브랜딩 공식을 적용시켜서 새롭게 탄생한 겁니다. 이게 나는 이 오 주간의 power up, 저의 생각을 up시켜 주었고요. 그 다음에 저의 지식을 up시켜 주었고요. 그 다음에 저의 행동을 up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제 실천을 up시켜 줬습니다. 더 나아가 짧은 오, 오 주였지만 저의 인생을 up시켜준 아주 파워풀한 독서 모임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이렇게 판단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독서 모임을 주관해 주신 우리, 어, 이러닝 브랜딩 전문가 장이지 대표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아, 그리고 또한 처음 일기 같이 했던 여러분들, 이 같이 했던 고생했던 고민했던 여러분들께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다 우리 다 같이 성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이천이 년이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게 이제 사람은 아니겠죠. 맨 앞에 긴 장발이 있겠고요. 뒤가 반짝반짝 대머리입니다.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 어깨에 큰 날개가 있고요. 뒷발쪽에 작은 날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손에 어, 천칭 저울이에요. 그 다음에 오른손에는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칼을 들고 있습니다. 어, 이게 카이로스라는 신입니다. 어, 거기 이탈리아의 토리노 박물관에 가보면 이 석상이 있어요. 그 밑에 글자가 있습니다. 그것을 제가 쉽게 제 이름도 쉽게 번역을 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이런 인연을 통해서 어, 내 앞머리가 긴 이유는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고 혹 알아봤다라면 쉽게 붙잡게 하기 위함이며 내 뒷머리가 대머리인 이유는 내가 지나가면 다시는 붙잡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고 뒷날개와 그 어깨의 긴 날개와 작은 날개가 있는, 어, 있는 이유는 사람들 앞에서 최대한 빨리 사라지기 위함이다. 나는 기회이다. 바로 기회의 신 카이로스입니다. 왼손에 저울이 있는 이유는 어, 기회가 왔을 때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판단하기 위함이고 오른손에 꽉 잡고 있는 칼은 옳다고 판단되었을 때 칼같이 주저없이 결단력을 촉구하기 위함이다. 이 오 주간의 하이업 독서 토론이 여러분의 인생의 기회가 됨을 확신드리면서 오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